안녕하십니까. 아, 김영찬입니다. 우선 오천만 라운드 달성 어, 축하드립니다. 아, 오늘의 이 영광스러운 날이 있기까지 에, 앞에서 이끌어 주시고 리드해 주신 에, 골프존의 장성원 어, 대표께 우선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또 어, 골프존 임직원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수고하셨다는 감사의 말씀을 에, 드리겠습니다. 우선 한 가지의 스포츠 종목이 에, 인기를 끌게 되면은 일반적으로 어, 그 스포츠 종목에 어, 참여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되느냐, 아, 또는 내장객 수가 얼마나 되느냐로 얘기를 합니다. 일반적으로 어, 어, 필드 골프장의 일 년 누적 내장객 수는 삼천오백만 내지 육백만 명 정도로 어, 데이터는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은 에, 그 스크린 골프는 우리 네트워크에서만 즐기는 인구가 오천만을 돌파했다는 얘기입니다. 이 얘기는 필드에서 즐기는 인구보다는 에, 스크린 골프를 즐기는 인구가 한 배 반 정도가 된다는 그런 엄청난 숫자를 얘기를 합니다. 이 부분은 어, 바꿔 말한다면은 골프업계의 커다란 경사이고 국내적으로나 세계적으로나 골프업계에서 커다란 한 획을 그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십여 년 전부터 우리가 추진했던 전국 규모의 남녀 스크린 골프 대회, 세계적으로 명성을 떨치고 있는 비전 플러스에 있는 제품력, 또는 최근에 골퍼들 사이에서 회자되고 있는 배틀존 게임 등, 그리고 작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세계 최고의 스크린 골프 전용 경기장 및 부대 시설이 개통이 돼서 어, 과히 스크린 골프의 에, 종주국다운 면모를 과시했다고 봅니다. 이 모든 것들이 여러분들의 꾸준한 노력과 꾸준한 고민의 결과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이 자랑스럽고 그리고 또 한것 뽐내고 싶은 그런 생각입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얼마 남지 않은 한 해 잘 마무리하시고 내년에도 건강하고 행복한 한 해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